안녕하세요. 가나안 인테리어입니다. 다들 인터넷에서 예쁜 공간 이미지를 보고 우리 집도 이렇게 꾸미면 어떨까 라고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몇 가지 이미지를 가지고 그 이미지와 유사하게 공간을 꾸밀 때 어떤 벽지와 어떤 장판 혹은 어떤 마루를 쓰면 좋을지를 준비해 봤습니다. 소개해드린 제품을 사용한다고 해서 이미지와 똑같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니 이 점 잘 참고하셔서 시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이미지는 거실입니다. 그린 색상을 이용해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만든 공간입니다. 벽지를 사용하실 때는 개나리 로하스 실크 벽지에 87423-5 모던 페인트 민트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더 산뜻하고 상쾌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같은 개나리 로하스 실크 벽지에 87384-5 샤이닝 옐로우 그린 벽지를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재로는 KCC 강마루 정의 7.5T J1104 뉴 스모키 오크를 사용해 보시면 이러한 공간의 이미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비싼 바닥재인 마루가 부담스러우시다면 LG지아소리잠 4.5T ZS80071-11 화이트 오크 장판을 시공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깔끔한 화이트를 이용해 공간을 조금 더 넓어 보이도록 한 공간 이미지입니다. 사용하면 좋을 벽지로는 신한 스케치 실크 벽지에 15053-1 조용한 사색 화이트입니다. 화이트 벽지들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같은 화이트라고 해도 느낌들이 각각 달라집니다. 이 점을 참고하셔서 화이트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재로는 구정마루 프리미엄의 강마루 7.5T Grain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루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장판으로 시공하면 좋을 텐데요. LG지아사랑애 3.2T ZH60071-12 브라운으로 시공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공간은 침실입니다. 산뜻하지만 가볍지 않은 색감으로 공간을 꾸며 놓았네요. 벽지는 신한 리빙 실크 벽지 샤넬리에 70232-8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재로는 한솔 강화마루 내추럴 엘름 8T짜리의 자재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공 공간에도 마루 대신 장판을 사용하길 원하신다면 LG의 은행목 티크 EH12761 2.0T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네 번째 이미지는 좀 전에 보신 것과 대조되는 공간입니다. 중후함을 가지고 있지만 깔끔함 또한 잃지 않은 공간이네요. 벽지로는 기본 벽면으로 개나리 로하스 실크 벽지에 87429-6 로프 라이트 웜 그레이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포인트로는 개나리 에비뉴의 실크 벽지 77292-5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포인트 색상 같은 경우에 사진상 색감보다 밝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바닥재로는 한솔 강마루 에센셜 파인 딥 엠보 5010 7.5T 제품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진상으로는 바닥에 짙은 회색 러그가 깔려 있지만 그 대신 바닥 색감을 짙은 회색으로 맞추어 러그 없이 통일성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래서 한솔 강마루 미스티 워시 오크 5017 6T 자재로 시공을 하신다면 벽면과 통일성도 줄 수 있으며 러그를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 간편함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번 공간은 북유럽 스타일의 공간입니다. 북유럽 스타일의 인테리어는 기본적으로 화이트와 연한 그레이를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한 바닥재도 대부분 목재를 이용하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모든 인테리어 스타일이 그렇듯 벽과 바닥으로만 그 스타일을 낼 순 없습니다. 하지만 그 바탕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소품을 이용하여 원하는 스타일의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겠죠. 북유럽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시공 공간에 어울리는 벽지로는 개나리 로하스 실크 벽지 87429-7 로브 웜 그레이입니다. 바닥재로는 구정 원목마루 노블레스 멀바우 제품입니다. 비싼 마루 대신 장판으로 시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KCC 숲 그린 편백 NP18-4681 리얼 오크 혹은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의 KCC 숲 휴가온 NV45-4763 톨레도 오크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 이미지 또한 같은 북유럽 스타일의 이미지입니다. 전 공간과 비슷하지만 다른 느낌을 가지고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의 벽지로는 개나리 아트북 실크 벽지 57196-4 미디움 그레이, 그레이 색감이 아닌 화이트 색감을 더하고 싶으시다면 동일한 개나리 아트북 실크 벽지에서 57196-1 화이트도 스타일을 잘 살려줄 수 있습니다. 바닥재에는 한솔 SB마루 마일드 티크 8007 헤링본 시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또 다른 제품으로는 구정 프라하 강마루 허니티크, 이 또한 헤링본 시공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다양한 공간 이미지를 가지고 어떤 자재들을 사용하면 좋을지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인테리어를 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로 다시 찾아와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